오늘 총 세 채의 건물을 보여드릴 텐데요. 첫 번째 건물은 한옥 상가입니다. 주동 두 개와 조리동 한 개, 그리고 거의 천 평에 가까운 토지, 최고급 한정식 식당이 들어오면 참 좋을 건물이에요. 내부에 들어와 보니까 하나의 큼지막한 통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가운데 있는 주방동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동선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주방이 널찍해서 상당히 좋아요. 마지막에 있는 건물도 객장으로 이용을 할 수 있는 상가동입니다. 와, 두 번째 건물은 한옥의 느낌이 더욱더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예쁜 돌담이 쭉 이어져 있고요. 입구에서부터 아주 느낌이 좋아요. 멋들어진 중문이 있고요. 문을 열어보니까 안쪽에는 하나의 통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굉장히 넓은 공간이고요. 특히나 육송의 질이 너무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건물은 우리 마을 안에서도 가장 위쪽, 가장 안쪽에 자리한 단독주택입니다.